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주택 경매 물건으로 대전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9770번입니다. 감정가는 4억 4277만원이며 토지면적 191평에 건물면적 61평이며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2억 1696만원입니다. 보증금은 2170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9월 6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주택 경매 물건은 자창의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자연취락지구로 단독주택과 농경지 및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세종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주택경매 물건은 토지 3필지에 건물 2동으로 구성되었으며 토지면적 191평에 건물면적은 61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9월 기준으로 4억 4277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2억 1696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9월 6일에 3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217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호상 계획관리지역과 자연취락지역의 대지 3필지로 구성되었으며 토지 면적은 191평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17만 6,900원이며 건폐율은 40%에 용적률은 100% 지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3년 2월에 사용승인된 흙벽돌 구조 단독주택 등 2개동으로 구성되었으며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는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 등을 포함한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에 있으며 위 부동산 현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5년 6월 1일에 설정된 충청 새마을금고 근저당으로 채권채고액은 1억 5,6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현황 조서상 대항력 있는 점유자 1명과 대항력 없는 점유자 3명이 확인되고 있으나 채무자 겸 소유자 1명 외에 나머지 부분은 권리신고를 하지 않아 미상으로 체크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명도시 중요한 사항이니 사전에 필히 면밀한 검토가 필요할 듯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또한 입찰 타이밍과 입찰가 분석을 위한 다양한 노력이 필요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 통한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일대 단독주택 매매 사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부강면 인근 단독주택의 매물 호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현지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현지 부동산 분위기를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세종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8%, 매각률은 49%, 경쟁률은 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세종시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